콩과 콩깍지 1주년 기념 2부 영상입니다. 오늘은 진짜 편집 없이, 우리 콩과 콩깍지는, 뭐죠? 주객이 전도되면 안 돼.
아, 1부는 또 길어질까봐 그런 거예요?
그래. 10분 넘으면 안 돼. 10분 넘으면은 지금 편집기가 10분 넘으면 안 돼. 돈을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안 되고, 그리고 뭐죠? 우리 본질은 이 영상을 찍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
뭐요?
우리는 재밌게 놀고 이러는 거를 게 목적이고, 그거를 이제 기록에 남기는 게 본질. 그러니까 편집에 진짜 시간을 많이, 좋은 편집을 하려면 시간을 많이 써야 되는데, 그러면 진짜 주객이 전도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목표는 뭐야? 짧게 찍고, 필요한 것만 찍고, 최대한 편집을 줄이자. 근데 자막 넣는 것도 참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올게요. 오, 아빠, 이거 단독 경보용 감지기 요거. 우리 집에 뭐 있어요?
어,
불나면은, 어? 오, 경보를 울려주는 단독 경보용 감지기가 있어요. 출정이 있어요. 예. 맞아. 이거 근데, 이거 아직, 암만 말해도 설치하는 사람들은 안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로 말할 때만인 것 같아요. 우리는 더 보조라면 썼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이거 그렇지, 왜 이렇게?
그 다음에 코로나 삼행시 이거 했었죠. 이거 우리, 뭐 상품 받았어요. 뭐 받았지? 뭐죠? 음료 받은 것 같아요. 커피 받아가지고. 아이스크림 받았다. 아이스크림 받아가지고 두 개인데 조그맣게 받아서 아빠가 샀던 거예요. 코, 해봐. 코.
그걸, 뭐야, 헐,
코로나를 로고 시키려면 나부터 거리두기 막 이랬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또, 두 개만.
예. 요거는 뭐야?
장난감 구입과 놀게.
네, 장난꾸기 방금 놀았어요. 그 다음에 어디 갔었지?
추석 연휴의 날 2, 1, 아니, 추석 연휴 날 1, 2 종합운동장에서.
종합운동장에 많이 갔어요. 서린이가 종합운동장 가자 그래가지고 종합운동장 갖고 추석 때 요때 했었고, 요거는 사촌 형한테 편지 쓰는 거였어요. 사촌 형한테.
재진영이.
재진형이는 고3이고, 재혁이 형 지금, 예, 지금, 조교한대요.
아, 재혁이요. 죄송합니다. 재혁이 형이지. 응.
재진형이. 정말, 정말 못하겠습니까? 막 이렇게, 훈련병을 교육시키는 교육, 예, 조교가 됐대요. 다음 요거는 서린 옛날에 뭐죠? 프로젝트 A 할 때 만든 영상이죠? 요거 다이노소 어드벤처. 오, 그리고 우리 서초구 미션 챌린지, 예, 미션 챌린지 해가지고, 어떤 거?
아까 실패하는 거 봐봐, 보고 싶은데. 두 풍선가 실패하는 거 보고 싶은데.
둥둥 실패하는 거? 요거는 왜냐면 10분, 보면은 10분이 넘어가져 있어요. 빨리빨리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는 이따가 시간 날 때 봐요. 우리 구독자가 35명이에요. 35명까지 늘었어요. 오, 더 열심히 홍보했으면 더 늘 수 있겠지만, 구독자가 많을수록 시간을 많이 쏟아야 돼요.
에?
그다음에 요거는 뭐죠?
무슨죠?
부두죠. 우리 옛날에 마카오 갔을 때 기억나요?
예.
마카오.
거역 쪽에 있는 군수도 봤는데.
거기 여행쪽에 있는 그쪽에 위례에 있는 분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로. 마카오의 그 호텔 앞에서 봤었죠. 우리 그거 못 썼지? 케이블카도 탔잖아요. 그때 거기서. 예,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지? 저리 목포에 갔을 때 케이블카 탔었죠? 네. 레고 만들기 썼고, 위례에 또 추석 연휴 때 위례에 많이 갔었죠? 그래서 거기, 이마트 트레이더스 거기 짜장면도 먹고 왔었잖아요, 우리.
그게 어디지, 위에가?
난 별로 짜장면 아빠 입맛에 안 맞더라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송파둘레길 종합운동장.
송파를 이렇게 21km 자전거 타고 걸어갔어요. 중간에 좀 길이 나쁘더라고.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 박시환 구독자님, 지연우 구독자님하고 대화했던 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시월에 엄마가 단풍 이 저걸 80% 이상 폈을 거라 그래서 설악산 갔잖아. 설악산 가가지고 재밌었지, 설악산도.
예.
설악산.
불산바위도 본 적 있었는데.
울산바위 좀만 더 왔으면 울산바위 보고 올라갔다 왔어야 되는데. 근데 올라가는 건 무리였을 것 같아요. 지금 동생이랑 되게 힘들어 해가지고요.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10월 달에 2020년 하반기에 처음 농구를 봤어요.
현대모비스 프로농구 2020년, 2021년.
맞아, 맞아. 이때 우리가 삼성 경기 이때 처음으로 한 건데, 이전까지 삼성이 6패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봤을 때 삼성 첫 승을 했어요.
네.
우리가 갔을 때 항상 이겼어요. 항상 4번. <laughs>
고양 오리온과 안양 KCC도 삼성 계속 승리했어요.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설악산 갔을 때 낙산사. 여기 낙산사에서 밥 먹던 거 기억나요? 네. 도시락 싸갖고 식당 안 가려고 도시락 싸갖고 밥 먹었었죠? 네. 그 다음에 속초바다에 해가 뜨고 있어요. 이거는 아빠가 해 뜨고 있을 때 불렀죠?
네, 아직도 봤어요.
해 뜨는데 보는 거는 좀 컸어요. 근데 이 카메라에는 좀 멀어 보여요. 그래서 조심 아쉬워요. 예, 그거 있었고.
이거 혹시 준비도 안 됐어요. 제가 못했어요.
맞아, 이거 뭐지? 모래사장에서 놀던 건 기억나요?
네, 이제 일단 소파의자 만들었어요.
아, 속에서 만들었어요. 네, 돌아오는 길 했었고, 농구일 오랜만에 하는 거고요. 작년에 그 SK배 농구대회 나갔던 거.
네.
청암학교, 여기 5번 선수가 되게 잘해. 근데 이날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슛이 잘 안 들어갔어. 네. 이 선수 슛만 잘 들어갔으면 아주 진짜 크게 졌어요. 근데 이 선수 말고는 다른 선수, 보는 선수가 없더라고. 오, 이 저런 선수, 오, 예. 아주 그냥, 활약이 좋았어요.
일단 숫자 정도 볼까요?
여기서는 중거리 슛. 오, 들어갔어요. 맞아요. 오, <laughs> 들어갔죠. 오, 잘했어요. 그때 아빠, 아우, 그때 목소리, 아, 맞아.
제 웹스도 들어갔었는데.
랩스 들어갔어요. 아빠 목소리 터져라 했었어요. 그다음에 이거, 우리 구독자님이 일단 치킨 먹방, 어우, 치킨 먹방 이거 조회수 많아요.
치킨 먹방. 네.
치킨 먹방, 딴 분들이 먹방 들어왔다가 어떻게 주워 걸린 것 같아.
네.
어떻게, 오, 맛 최고예요. 막 하고 했었죠?
재밌게 먹어야 된다고. 맛있게.
재밌게 먹어야 되는데, 뭐, 예. 근데 재밌게 먹기 쉽지 않아요. 먹방은 우리 체질이 아니었어요.
네.
그다음에 이거 뭐예요?
서초구의 BBC 성공 미니농구.
네, 미니농구에서 요거로, 오, 이설현 꿈이 뭐였죠?
덩크슛.
덩크슛 하는 건데, 덩크슛도 진짜 많이 했죠?
네.
이 지금 농구대가 여기가 밑에 플라스틱 깨져가고 있어요. 지금 하도 코스 하도 많이 해서. 뭐?
네, 덩크슛 지금 또 지금 또 어떻게 됐어요?
좀만 더 하면은 아마 깨질 것 같아요. 뭐 깨지면 또 새로 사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에, 구독자 삼행시.
이거 뭐예요?
박시환 형, 박. 뭐랬어요?
아, 박쥐가, 뭐야,
박지가 많이 했었어요. 맞아. 그렇게 삼행시였던 거 있었어요. 다음에 여기 안양체육관 갔던 거예요.
WSK한테는 홈팀 이겼어요. 안양 KGCN이 홈팀 졌다.
아, 맞아. 맞아. 졌어요. 이날 졌어. 맞아. 맞아. KCC였을 거예요. KCC랑 KGC였는데, 아우, 이정현 밉게 자라요. 맞죠? 얄밉게 자랐다고.
데이비스 블락슛도 PS 썼는데.
아, 맞았어. 그랬던 거. 맞아. 6분이 넘어가고 있어요. 2분 빨리 마무리. 그리고 수건객이 있고, 그리고, 지금, 뭐죠? 어느 집에서 탁구 치고 해가지고, 탁구 치고 집에서 농구하고 막 연습하고 했던 장면이고, 요건 맨 마지막 영상이에요.
네, 네,
우리 책에서 탁구 치는 거. 그렇지만, 이설현 선수의 특징이 있어요. 뭔지 탁구에? 상대편에 따라서 실력이 달라져.
네.
아빠랑 잘 치고 할 때는 진짜 잘 쳐요. 근데 또 못 치는 사람 치면 또 엄청 못 쳐. 저 선수. 참 상대방에 따라 실력이 달라져. 그래서 아, 참 노력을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 이설현 씨 이벤트 한번 할까요?
어떻게, 없어, 아, 어차피 박시환 형 해봐도 이겨서는 두 번 이겼어.
1주년 이벤트? 아, 오늘 두 번 이겼어요? 아, 잘했어요. 근데 이벤트를 한번 할까요?
어떻게 해요?
우리 유튜브 1주년 돼가지고 댓글을 달아주는 몇 명 달겠어요?
몰라요.
댓글 달아주는 사람한테서 3명한테 문상을 쏠까요?
어떻게 해서 그래?
문상을 사서, 문자 아니면은 카톡으로 보내줘도 돼요. 문상을 쏠까요?
할 줄 모르잖아. 할 줄 모르는데 어떡해요?
이선우 선수가 50%인데, 돈 내면.
전 없는데요.
아빠가 주는 거 돈 받는 거 있잖아.
어, 생각해보고요.
그래서 낼 거야? 예. 예, 우리 이벤트를 합시다.
네.
그래서 댓글 달아주는 세 분한테 추첨을 해서, 문화상품권을 쏠게요. 그런데 우리 동생한테 댓글 달라고 합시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 중에 있고, 아빠 후배님도 열심히 본다 이 사람이 있어요. 아, 후배. 대기업, 자동차 만드는 대기업에 다니는 우리 후배님. 댓글 달면은, 그 아들 이름으로 달면은 문상을 쏩니다. 세 분 추첨합니다. 네. 우리 그러면은 다음에도 또 이렇게 본질에 벗어나지 않게 여기 아빠랑 재밌게 놀면서 이 기록에 남기는 유튜브를 계속 찍어가요. 뭐 지금은 코로나로 좀 하기가 어려워서 별로 찍을 게 없는데, 코로나 극복되면은 그때는 저기 창원도 가고 군산도 가고 해가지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해가지고 찍어요.
네, 제 초코 옷 입었어요. 미키.
아, 그래요? 그렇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이것도 놓쳐야죠.
아, 그거 눌러놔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 73개의 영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앞으로도 우리 콩깍지 한번 각오를 얘기해보세요. 어떻게 하고 싶어요?
농구 경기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창원.
네, 그리고 코로나 그때가 끝났으면 좋겠죠?
코로나 괜찮으면 좋겠어요. 농구도. 크리스 맥컬러시도 쏴보고 싶어요.
아, 그 농구 말고 다른 건 뭐 하고 싶어요?
정구수 많이.
농구 말고 다른 거.
어, 우회성도 만들고 싶어요.
아빠랑 저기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싶죠?
네, 또 소파의자 만들고 싶어요.
아, 소발자하고 많이 하고 싶어요? 아빠랑 여기저기 많이 다니면서 재밌는 추억도 만들고, 그럴까요?
네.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럴까요?
네. 네.
알았어요. 예, 1주년 돼서 이벤트 하는 거고요. 우리 또 앞으로도 계속 영상 올릴 거예요. 뭐 보거나 말거나 우리 주관대로 편집은 짧게.
네.
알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